아, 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지금까지 한 36개국을 여행을 해봤는데 좀 제가 느낀 점, 예, 올 연말에도 갈라 했었는데 안 가게 된 이유들 한번 이야기 한번 해봅시다. 여기 있는 거는 전부 다 외국 가가지고 산 겁니다. 뭐 여기 보이는 거는 뭐 스페인 가서 산 것도 있고, 예, 요 뒤에 보이는 거 이거는 모로코 가서 산 겁니다. 한 우리나라 돈으로 한 1, 2천 원밖에 안 했습니다. 돈키호테라든지 저런 거는 벨기에 가서 샀고, 이거는 부산에 국제시장 그 깡통시장 가서 샀고, 이것도 뭐 돈 10,000원씩 했거든요. 이거는 아프리카 가서 산 거고, 옆에는 베트남에서 산 거고, 몽골 가서 샀고, 이거는 루브르 박물관 가서 샀는데 우리나라 돈 10만원 넘습니다. 옆에 있는 거는 파키스탄 청동을 된 거, 이것도 몇만 원 준 것 같습니다. 예, 파키스탄을 가진 않았지만 여기 기념품 팔더라고, 그 파키스탄 사람이. 그래서 산 거고, 요 낙타 같은 거 청동으로 된 거 거의 뭐 우리나라 돈으로 뭐 1, 2만 원 주고 샀습니다. <clears throat> 여기 있는 거는 타조알이거든요. 이거는 남아공 그 재래시장 가서 샀어요. 이 두 개가 하나의 그겁니다. 세트입니다. 예, 이거 두 개 가지고 한 재래시장 가서 한 7, 8만원. 이거 기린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아프리카 가서 샀는데 몇천 원밖에 안 합니다. 쌉니다. 이거는 몽골 가서 샀는데 7만원 줬는데 굉장히 비쌉니다. 비싸. 이런 거 예술성 괜찮거든요. 이런 거 베트남 그 밑에 그래서 까마고서 샀는데 돈 10,000원밖에 안 합니다. 이거. 얘는 제주도 가서 샀고, 이것도 몇만 원 주고 샀습니다. 이거 추장같이 생긴 거, 이거는 아프리카, 아니 남아공 가서 샀는 거예요. 이거 20만원 넘게 줬어요. 22만원인가. <laughs> 이거 꽤 비싸게 샀어요. 예전에는 뭐 아무 생각 없이 샀네요. 일본의 기모노 인형도 이거 꽤 줬어요. 한 4, 5만원 준 것 같은데. 옆에 이건 재래시장 베트남 거기서 샀는데 한 만 몇천 주 샀어요. 거의 몽골에서 한 이 정도 되면 한 7만원, 8만원. 몽골이 비쌉니다. 아무튼 여긴 또 기념품 파나, 이것도 몽골에서 샀는데 우리나라 돈으로 한 7,000원 정도 줬습니다. 아, 이거 상당히 가성비 좋네요. 전반적으로 보면은 베트남에서 산 게 좀 저렴하게 주고 샀어요. 예전에 이거 베트남 이거 아오자이 인형 같은 거 4개 해가지고 1달러씩 그랬거든요. 지금은 한 개도 뭐 7달러씩 하대. <laughs> 아무튼 간에 그렇네요. 상해 가서 샀고, 한 십몇 년 동안 이거 많이 모았습니다. 이거 집에 있으니까 한 번씩 볼 때마다 기분이 새롭네요. 인도 그 코끼리 이것도 한 4만원 주고 갔네. 원래는 여기 책장인데 책장을 다 <laughs> 책을 다 정리하고 기념품을 갖다 놓습니다. 워낙에 많다 보니 그렇습니다. 저 뒤에는 트로피. 아, 트로피도 이게 진열장도 한 60만원 주고 짠 거예요. 오동나무로 해가지고. 트로피도 한 150개 됩니다. 아, 많습니다. 완주 메달도 그렇고. 이거는 스위스 가서 샀습니다. 스위스. 한 4, 5만원 준 것 같은데, 이것도. 이것도 사이즈에 따라 가격 틀리더라고요. 밖에 아직 비는 안 오네요.